저는 이런 그 영상을 오히려 이제 좀 고수분들, 그런 분들이 이런 영상을 좀 많이 보셔가지고 초심자분들이라든지 이렇게 중급분들한테 천천히 타이밍을 맞춰줘야 되는데, 저희가 보통 보면 요렇게 드라이브를 치는 연습을 좀 많이 해줘야지 나중에 게임 뛰면 실질적으로 이런 식으로 드라이브를 때리는 거예요.
네. 아, 네.
치고 준비. 치고. 마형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마영입니다.
네, 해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우, 오늘 그 밖에 보니까 아우, 뿌예요, 뿌예.
네. 아, 뿌였습니다.
예, 뭐가 또 이렇게 또 어디서 넘어오는지 이거, 그죠?
네, 아, 네.
예, 대륙에서 그냥, 예, 보내셨어요, 아주.
네, 또 오셨습니다.
그, 예, 또 오셨죠?
그분이. 예.
아, 그러니까 어제부터 해가지고 자꾸 이게 황사가 지금 이렇게 심한데, 저는 벌써 이렇게 날씨가 이러면은, 아, 벌써 이 콧구멍이 알아요, 콧구멍이.
네. 아, 몸에서 반응을 하시니까
<laughs> 예, 저는 이게 좀 알레르기성 비염이 좀 있어가지고 이게 좀 예민해요.
바로 오죠, 바로.
아, 그래서 바로 오는데, 아, 괜찮아요?
아, 저는 눈이 따갑습니다.
예. 아, 눈이 따가요. 예.
네, 눈이 이제 막 따가워가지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보이진 않지만 이게 정말 이 호흡기라든지 이게 몸에 진짜 안 좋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 마스크 항상 이렇게 잘 챙겨가지고 건강관리 좀 잘 유의하시면서 건강 잘 챙기시고요.
그렇죠. 네. 네.
이번 시간에는 뭘 준비했죠?
어, 이번 시간에는 푸시와 리시브를 동시에 같이 할 수 있는 스트로크 방법을 준비해봤습니다.
아, 푸시와 리시브를 동시에 같이 할 수 있는 스트로크 훈련 방법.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 스트로크 훈련 방법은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만 설명을 좀 해주실래요?
아, 간단하게요.
네.
우선은 반코트로 두 분이 파트너랑 두 분이 쓰셔가지고 한 분은 푸싱을 하시고 한 분은 저 반코트 중간에서 리시브를 하면서 같이 동시에 어, 이렇게 해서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스트로크 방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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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냥 간단하죠. 한 사람은 이제 푸시를 때려주고 한 사람은 이제 수비를 하는 그런 훈련 방법인데, 저희가 이제 이 스트로크 훈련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이 스트로크 훈련 방법을 하는, 어떻게 한다는 거는 많이들 이제 알고 계시거든요.
네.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제 초급분들이나 중급분들이 이 스트로크 훈련을 막상 해보면 어려운 게 뭐냐면은 랠리가 지속되지 않아요.
아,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그냥 난타를 이제 많이 치시죠.
그렇죠.
그냥. 네.
랠리가 지속되지 않으니까 재미도 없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좀 이게 맞추려고 해도 좀 어렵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래서 저희가 이 영상을 찍을 때 어떤 부분을 많이 신경을 써서 이제 영상을 좀 찍냐면, 이 랠리를 좀 오래 갈 수 있게 하는 방법들, 그리고 이 연습할 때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그런 포인트들을 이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음, 맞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저희가 이 지금 영상을 찍는 초점이 초보자분들이나 중급자분들에 좀 많이 맞추는 경향이 있어요.
네.
물론 이제 상급자분들은 저희가 알려드리는 이런 스트로크 방법을 조금 더 이제 디테일하게 이렇게 하시면 되는 부분들이고, 그렇지 않은 이 초보자분들이나 중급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랠리를 지속시키면서 스트로크 훈련을 좀 효과적으로 이제 할 수 있을지를 저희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니까 저희가 하는 방법들을 조금 따라 하시면서 어, 예, 같이 하시면은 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따라 하셔야죠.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저번 시간부터 누차 이제 강조드리지만 이 스트로크 훈련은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운동 중에 하나다. 그래서 저희가 쉽게 따라할 수 있게끔 그런 요령들을 좀 잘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많이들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보니까 이 파트너를 좀 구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여건도 있죠.
아, 파, 그렇죠. 파트너가 이제 없으시면은 좀, 그렇죠.
예.
같이 하기도 그렇고 좀 그렇잖아요.
그렇죠. 어, 아무래도 이게 그 클럽의 여건상 이제 스트로크 훈련이 조금 이 파트너한테 이제 같이 이렇게 스트로크 훈련을 하자고 이제 막 누구한테 붙잡고 하기도 좀 사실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만 이런 부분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마음 맞는 사람이 딱 생겼으면 그렇게 한번 해보자고 한번 말씀도 해보시고 해서 조금 같이 해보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저는 이런 그 영상을 오히려 이제 좀 고수분들, 조금 이제 클럽에 보시면은 좀 이렇게 경력이 오래되시고 조금 이렇게 잘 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죠. 네. 예, 예. 네.
그런 분들이 이런 영상을 좀 많이 보셔가지고 초심자분들이라든지 이렇게 중급분들한테 좀 이렇게 붙잡고서 좀 이렇게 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에서 이제 스트로크 훈련을 계속 이게 찍고 있거든요.
아, 예. 붙잡고서. 음. 네.
그래서 많이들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럼 한번 푸시와 수비 리시브를 동시에 할 수 있는 스트로크 훈련 방법!
네.
자, 한번 가볼까요?
가보쇼!
자, 한번 가 보시죠.
보쇼! 마형TV.
푸시와 어, 수비 리시브를 파트너랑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스트로크 훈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위치를 어떻게 쓰시냐면 어, 한 사람은 이 반코트, 저희는 이제 오늘 반코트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이 반코트의 가운데 앞에 전위에 위치합니다. 여기 서비스 라인 보이시죠?
네.
서비스 라인에 가볍게 이렇게 서주시면 돼요. 서비스 라인에 선 사람은 앞에서 푸시를 할 거예요. 푸시. 그리고 이제 반대 사람은 그러면 수비 리시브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반대 사람은 저 수비 위치에 쓸 건데 그 위치를 제가 한번 잡아 드릴게요. 네, 반대 사람은 저렇게 반대쪽 수비 위치, 약간 이제 중간보다는 살짝 조금 더 뒤로 물러나 주시는 게 처음에는 좋아요. 이렇게 위치를 잡고 섰으면 방법은 간단해요. 저는 이제 푸시를 하고 혜근이는 수비를 할 거예요. 잘 보세요.
자, 요렇게 간단하죠? 네. 자, 이렇게 연습을 하면 되는데 저희가 이렇게 막상 이렇게 연습을 해보면 랠리가 안 가는 이유가 있어요. 아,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지 그 포인트들을 짚어드릴게요. 자, 일단 푸시를 때리는 사람은 어, 준비 자체를 포핸드로 많이 친다고 생각하시고 포핸드로만 일단 쳐주세요. 아, 나중에 내가 이제 포핸드 숙달이 되면 그때 이제 그립 전환 연습을 하시고요. 저희가 지금 초점 자체를 이제 초급자, 중급자분들에게 맞추기 때문에 어, 포핸드 위주로 푸시를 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 서로 스트로크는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푸시를 때릴 때는 너무 강하게 때리는 게 아니고 상대의 타이밍을 좀 맞춰서 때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상대가 충분히 준비가 되게끔. 왜냐면 저희가 같이 연습하는 파트너도 지금 이제 연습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서로 연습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기려고 너무 세게 친다고 생각하면 랠리가 안 가거든요.
저,
예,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천천히 타이밍을 맞춰줘야 되는데 이걸 너무 세게 치는 거예요, 세게.
오샤.
예. 그래서 이 스트로크 같은 경우에는 힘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힘 조절. 이게 세게 치지 말고 파트너가 공을 잘 넘길 수 있게 타이밍을 맞춰서 공을 잘 쳐줍니다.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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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리고 너무 이제 포핸드, 백핸드 막 나눠서 치지 마시고 포핸드로만 쳐준다. 포핸드로만. 일단은 포핸드로만 공을 쳐주는 거예요. 서로 연습을 할 때는 힘 조절. 일단 첫 번째는 힘 조절을 좀 해줘야 된다. 푸시 때리는 사람이 너무 세게 강하게 때리면 랠리가 지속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힘 조절을 해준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푸시 때려주는 사람이 이 공을 주는 위치예요. 우리가 이게 공을 맞출 때 양쪽으로 들쑥날쑥 주면은 파트너가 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랠리가 안 가거든요. 파트너가 백핸드 정확하게 숙지할 수 있게끔 공을 쳐주세요. 그래서 위치를 이쪽 백 쪽에다가 공을 맞춰서 때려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자, 공을 쳐주실 때 상대의 백핸드, 내 파트너 백핸드에다가 공을 맞춰서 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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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런데 여기서 이제 파트너한테 백핸드에 맞춰주지 않고 양쪽으로 막 주면 파트너가 굉장히 어려워요. 잘 보세요. 자, 여기 줬다가 여기 줬다가 여기 줬다가 여기 줬다가 여기 줬다가 이렇게 들쑥날쑥 주면 이제 파트너가 공을 치기가 어렵죠. 다시. 자, 이게 공을 칠 때 네, 방금 보신 것처럼 공을 이렇게 들쑥날쑥 막 양쪽으로 주면은 파트너가 공을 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스트로크에서 중요한 건 랠리예요, 랠리. 그래서 공을 자꾸 맞추면서 서로 감각 운동이 되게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왔다 갔다 주고 그리고 힘 조절을 안 하시면은 여기 랠리가 지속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중요한 거는 전위에서 공을 타이밍을 맞추는 연습, 타이밍을 맞추는 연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연습할 때 이제 포인트는 푸시를 뛸 때는 앞에서 잡아준다고 생각하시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우리가 게임 뛸 때도 밀리면은 공 컨트롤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앞에서 타이밍을 맞춰주는 연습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푸시 연습을 하시면 돼요. 이기려고 연습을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요거는 반복적으로 랠리가 가면서 내 타이밍을 맞추는 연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푸시 타이밍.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푸시 영상도 저번 시간에 이제 찍은 게 있지만 이 앞에서 스윙을 좀 짧게 해서 맞춰주는 연습으로 반복적으로 해준다를 포인트로 가시면 돼요.
마형TV.
자, 그러면 이제 수비를 하실 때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위치를 뒤에 서주시고요. 뒤쪽 약간 너무 앞쪽에 서면은 받기가 어려워요. 공이 빨리 오기 때문에 좀 어렵고 뒤, 뒤로 약간 서야죠. 뒤로. 예, 중간보다는 한 보 뒤에 서셔서, 중요한 건 아까 푸시 때려주는 사람이 내 백핸드에다가 준다. 그래서 나는 백핸드를 먼저 연습하는 거예요. 이 수비하실 때는 백핸드의 비중을 많이 가지고 가셔야 돼요. 저희가 어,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백으로 공을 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스트로크 연습할 때 중요한 포인트는 백핸드다. 그래서 파트너도 나에게 백으로 줄 거고 나도 연습을 백으로 많이 한다. 그렇게 연습 포인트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수비를 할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보폭을 넓게 한 상태에서 공을 쳐주시는데, 수비하는 사람도 중요한 게 있어요. 공을 너무 이게 높게 멀리 치거나 아니면 힘이 없게 낮게 주려고 하시면 안 돼요. 수비를 약간 드라이브성으로 받아서 때린다고 생각을 하시고 공을 치셔야 돼요. 네, 뭔 말이냐면 공을 내가 이렇게 올려치면 파트너가 앞에 있는데 공이 올라가겠죠. 그럼 공이 이제 랠리가 갈 수가 없어요. 예. 그리고 너무 짧게 놓으려고 힘을 빼고 놓다 보면은 이게 공이 떨어지기 때문에 파트너가 푸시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드라이브로 앞으로 그냥 쳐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랠리를 지속시킬 수 있거든요. 물론 이게 어려울 수는 있지만 조금 반복이 되다 보면 좀 감이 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어, 하면 안 되는 것과 이렇게 쳐야 된다는 걸 구분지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혜근이가 푸시를 때리고 제가 수비를 할 건데, 수비하는 사람이 공을 이렇게 주면 안 돼요. 잘 보세요. 공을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이렇게 높게 높게 이렇게. 예. 공을 너무 높게 주면 이게 조금 랠리가 좀 안 가거든요.
이게 연습이 좀 덜 되죠. 이렇게 너무 높게 주면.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낮게 주면, 공을 낮게 주면 이렇게 공이 힘이 없죠. 힘이 없고 그러면 이제 푸시 때리는 사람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렇게 낮게 주면. 그래서 어느 정도의 힘을 주시면서 드라이브성으로 때려줄 수 있어야 돼요. 잘 보세요. 자, 자, 이런 식으로 약간 드라이브성으로 힘있게 쳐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다시, 자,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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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낮게 쳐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 공을 띄운다고 생각하시면 랠리가 어려울 거예요. 다시, 자, 이런 식으로 띄운다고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띄워서 주면은 뭔가 이제 랠리가 잘 안 가죠. 이게 어색하죠, 이게. 이런 식으로. 그죠? 그 약간 이렇게 공을 떨어뜨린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파트너가 푸시를 못 때리죠. 그래서 이 랠리가 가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수비를 하는 사람은 드라이브성을 쳐준다. 근데 이제 드라이브로 칠 때 중요한 건 라켓을 들어 올리지 않고 앞쪽으로 쳐준다는 느낌으로. 스윙이 보면 위로 올라가지 않죠. 그리고 슬라이스로 너무 죽이려고 하면 안 돼요. 라켓 면을 앞쪽으로 둔 상태에서 앞쪽으로 때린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나중에 이제 실제 게임을 해도 드라이브를 많이 치는 연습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수비 드라이브죠. 상대의 스매싱을 드라이브로 치는 연습이 많이 돼야 되는데, 저희가 보통 보면 이렇게 드라이브를 치는 연습을 좀 많이 해줘야지 나중에 게임 뛰면 실질적으로 이런 식으로 드라이브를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파트너는 저한테 지금 백 쪽으로 계속 맞춰주잖아요. 그래서 저는 계속 드라이브성으로 받아주는 연습을 하면 돼요. 아, 이게 스트로크 훈련할 때 포인트예요. 그래서 한번 때려보세요.
네.
쳐주면 드라이브성으로 쳐준다. 이런 식으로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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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백핸드 연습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핸드 연습이 되고, 파트너 같은 경우에는 전위에서 포핸드 푸시 타이밍 맞추는 연습이 되겠죠. 예. 다시, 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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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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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 이런 식으로 어, 스트로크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수비나 푸시도 마찬가지지만 중요한 거는 저번 시간에 제가 이제 스트로크 할 때 발을 자꾸 띄어야 된다 그랬어요. 마찬가지로 자, 발. 발을 가만히 붙어서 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항상 실전처럼 연습을 해야 된다 그랬어요. 게임할 때도 이게 발을 붙이고 있으면 순간적으로 못 뛰거든요. 그래서 발도 마찬가지. 하나 치고 준비, 치고 뛰고, 치고 뛰고, 뛰고, 치고 뛰고, 치고 뛰고, 이런 식으로 하나 뛰고, 하나 뛰고, 치고 뛰고, 치고 뛰고, 치고 뛰고. 자, 발을 치고 준비한다는 느낌으로 치고 준비, 치고 준비. 근데 이제 발이 너무 많이 나와서 수비는 하지 않거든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발은 나란히 쓴 상태에서 타이밍만 맞춰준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연습을 하실 때. 그래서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준비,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자, 이렇게 연습을 하면 엄청 도움이 많이 되겠죠.
마형TV.
저희가 이렇게 푸시 그리고 수비 리시브 이게 같이 파트너랑 연습할 수 있는 스트로크 훈련 방법을 저희가 이렇게 설명해 드렸는데요.
네. 네.
야, 이게 어떻게 보면은 복식에서 이런 훈련들이 좀 중요하죠.
네, 중요합니다. 네, 많이 중요하죠.
예. 네, 이런 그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실제 게임에서 조금 어, 이런 동작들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게끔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 했던 내용들을 이제 종합해 보면 어떻게 보면 이게 파트너랑 호흡을 좀 맞춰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 잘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까도 얘기했듯이 한 번에 막 끝내고 이래버리면 랠리가 안 가니까 호흡이 안 맞아지잖아요.
예. 예. 네. 예.
그러면 약간 또 기분도 나쁘거든요.
그렇죠.
서로 간에.
예.
그러니까 서로 간에 이렇게 끝내지 말고 맞추면서 랠리를 오래 갈 수 있게끔.
음.
그러면서 감을 이제 익히는 거죠, 계속.
그렇죠.
네.
랠리가 오래 갈 수 있게끔 하면서 감을 익힌다.
네.
아, 저희가 그 스트로크 훈련 가끔 하시는 거 보면 특히 부부님들, 부부님들 스트로크 훈련하다가 싸우는 경우 되게 많아요.
어. 어.
<laughs> 저는 좀 봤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같이 연습을 막 하다가 공을 이렇게 줘야지 이러면서 막 싸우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일부러 이제 표현을 안 하고 또 갈라지셔가지고, 그렇죠.
<laughs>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서로 맞춰야 돼요. 예, 이거 스트로크 훈련은 서로 맞춰서 서로 연습이 되게끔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초급자나 중급자분들에서는 이 랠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음, 중요하죠.
왜냐하면 미스를 안 하고 계속 내가 이 감각을 키우는 그런 것 자체가 중요하기 때문에.
네.
우리 상급자분들은 조금 다릅니다. 우리 상급자분들은 약간 공의 다른 변화에 대한 적응 훈련을 되게 많이 해야 돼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상급자 같은 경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변칙적인 공을 자꾸 받게끔 연습을 많이 하지만, 우리 초급자분들, 중급자분들은 이렇게 랠리를 반복하면서 이 자세를 자꾸 내 몸에 익히는 거예요.
네. 음.
그리고 공의 타이밍이라든지 이런 나의 신체 리듬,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스트로크 훈련을 하니까 이번 시간에 푸시 그리고 수비 리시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